dx250 요번에 왼쪽 백미러가 부러져 가지고 여기다 그냥 이렇게 테이프로 붙여버렸어요. 그래서 부품이 있으면은 가서 갈면 되는데 부품이 없으니까, 지금 타오바오가 문제가 있어 가지고 타오바오에서 주문도 못하고 그게 해결돼야지 주문이 되는데, 하여간 이러고 다녀요 진짜. 이거 하면서 떨어뜨려 가지고 유리도 깨지고, 아휴, 유리도 다이소 가서 적당한 유리 있으면은 여기다가 붙여야죠. 이러고 삽니다. 가보시죠. 안 되네. 자전거 타는 사람도 꽤 많네요. 이쪽 성내천 쪽으로 벚꽃들이 만개를 한 것 같은데 아직 덜 핀 것 같기도 하고. 여기 동호회인가 보네요. 자전거 동호회. 조금 있다가 저쪽 여주 가다가 벚꽃길이 좋은 데가 한 군데 있더라고요. 거기 한번 가서 영상 한번 찍을 생각으로 하고 있거든요. 벚꽃 라이딩. 그래서 찾아봤더니 벚꽃 라이딩이라고 또 찍어 올린 분이 또 있더라고요. 빠르죠. 나무. 또 안 만들었나 봐. 자, 어제 오늘 계속 베란다에서 영상을 찍게 되는데, 어제는 회칼에 대해서, 회칼 준비하는 과정에 대해서 찍었죠. 오늘은 어저께 가락시장 가면서 dx250을 타고 가면서 그 바이크 유튜버들, 그 바이크 유튜버님들 자주 촬영하는 포맷인 그 현장 동시녹음, 바이크 타고 가면서 얘기하는 걸 이렇게 녹음하는 방법을 해보려고 시도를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 <laughs> 딱 멈춰서 가지고 녹음할 때는 소리가 들렸는데 오토바이가 주행을 하니까 전혀 소리가 안 들리더라고요. 제가 한 방법은 뭐냐면은 요거 있잖아요. 여기다가 저는 휴대폰을 여기다 끼고, 요게 그 무선, 이게 12만원짜리 무선 마이크인데 휴대폰이랑 연결되는 마이크예요, 이게. 그래서 이게 모르겠습니다. 음질은 저도 문외한이기 때문에 음질이 좋은 건지 어떤지 모르지만 일단 무선이라는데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요걸 어디다 설치했냐면은 여기다 이렇게 꽂고 하이바를, 헬멧을 이렇게 쓴 상태에서 이렇게 여기다 휴대폰을 꽂고 했는데, 녹음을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오늘 부랴부랴 유튜버님들, 바이크 유튜버님들 이제 영상을 좀 스캔을 해봤어요. 해봤는데 대부분은 고프로를, 카메라를 많이 사용하고 고프로에다가 이제 마이크 잭을 연결해 가지고 이렇게 녹음을 하시거나 음성을 따로 이렇게 녹음을 해서 영상이랑 합치거나 아니면 세나에서 이렇게 연결해서 고프로로 다시 이제 음성을 넣어주는 방법, 이런 방법도 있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다 고프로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고프로를 다 바이크 유튜버님들이 고프로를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뭐냐, 고프로가 없다는 거죠. 문제가 뭐냐면 고프로가 없다는 거죠. 저도 바이크 영상을 찍고 싶어서 낚시 영상도 찍고 이렇게 이동하면서 찍고 싶어서 액션캠을 사려고 고프로를 또 똑같은 또 함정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제가. 이거 어디 갔지? 여기 있네. 또 제가 고질병, 또 장비 고질병이 도져가지고 또 저지른 실수가, 짝통을 산다는 거, 짝통을. 저렴한 가격에 가성비를 찾는다는 그런 막연한 환상 때문에 짝퉁을 많이 찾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도 또 같은 실수를 했습니다. 고프로를 샀어야 되는데 아카소라고 요거 19만원인가? 19만원짜리 중국 제품 사고 말았어요. 그래서 아니 똑같잖아요. 이렇게 똑같이 생겼어요. 고프로랑 뭐 틀릴 거 하나도 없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화질이 틀려요. 화질이 깊지가 않아요. 초심자인 제가 봐도 싸구려 티가 팍팍 나는 거 있죠. 그래서 요걸로는 이제 낚시 영상도 못 찍겠더라고요. 낚시 영상도 못 찍겠고, 고민이 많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렇다고 고프로를 또 하나 살려고 해도 우리 와이프가 허락을 절대 안 해주더라고요. 고프로가 비싸더라고요. 60만원? 뭐 그래요. 요즘 고프로 10은. <laughs> 그래서 이제 우여곡절 그때 하는 방법이, 그래도 제가 가지고 있는 카메라가 갤럭시 21 울트라를 여기다 꽂고, 하면은 모양은 빠지지만 그래도 저기가 나오더라고요. 그래도 영상은 화질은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좋은 건 아닌데 그래도 좋아요. 그래도 이거보단 <laughs> 좋아요. 그래가지고 그럼 이제 동시 녹음을 어떻게 하느냐, 핀마이크를 연결해서 집어넣어도 되겠죠. 근데 요걸 사용하고 있으니까 제가 이걸 여기다 연결했던 거고, 근데 이 방법은 이제 아닌 것 같죠? 예, 아닌 것 같아가지고 요 마이크를 요 헬멧 안에다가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고정을 시켜 보려고 해서 바람 안 들어오게, 그리고 작업을 오늘 해보려고 그러거든요. 일단 그 작업을 해가지고 밖에 나가서 어떻게 녹음이 되나 한번 보려고 하고 있거든요. 에휴, 분명히 말씀드리지만은 제가 하는 거는 모두가 다 진짜 그 찐 전문가나 이제 좀 내력 있는 그런 분야 유튜버들의 그런 건 아니에요. 아니고 다 흉내내기, 체험하기, 따라하기 그 정도예요. 그러니까 제 영상의 퀄리티가 엄청 떨어지는데 저는 항상 참여에 이게 제가 시도한다는 데 의미를 두고 하는 거니까 너무 질 떨어진다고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저런 사람도 있구나 하고 이렇게 좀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저것 작업하는 거 영상 조금 찍고 나가서 실제 잘 녹음이 되는지 한번 그것까지 테스트를 해가지고 영상 만들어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기 요 부분 이렇게 두 개를 뚫어 가지고 요거 타일을 이렇게 두 개를 집어넣어서 고리를 만들 거예요. 고리 만들어 가지고 거기다가 요 핀마이크에 이제 클립이 있으니까 클립으로 이렇게 고정시켰다가 또 뺐다가 하는 방식으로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요걸로 뚫어 볼까요? 이렇게 뚫고, 잘 뚫리네요. 우리 와이프 좀 더 설득해 가지고 고프로 사는 방향으로 이렇게 해봐야죠. 뭐 인생 뭐 있습니까? 뭐 그깟 50, 60만 원 있어도 살고 없어도 사는데 이게 다 재미죠 뭐. 이런 식이 되는 거겠죠? 이렇게. 뭐 중요한 건 아니니까. 어차피 고프로 살 때까지 임시 방편으로 한번 사용해보고, 고프로 사용하면은 이 헬멧도 버리는 걸로 <laughs> 일단 헬멧 버리는 걸로 해서 진행을 하죠 뭐. 자, 이렇게 한번 해서 테스트 나가서 한번 해볼게요. 자, 테스트 영상 출발합니다. 마이크가 헬멧 안에 설치되어 있는데 바로 입이랑 너무 가깝기 때문에 목소리를 어느 정도 크기를 내야 될지 잘 감이 오지 않습니다. 크게 하면은 울릴 거고요. 작게 하면 어느 정도 작게 해야 될지 가늠이 안 되는 상황인데, 일단 뭐 테스트니까요. 시행착오를 겪어서 좋은 결과치를 얻어야겠죠. 다이소에서 볼록 렌즈 2개 사가지고 붙였는데 각도가 어떻게 맞을까 모르겠네. 나가서 보면은 각도가 맞을까 모르겠어요. 참 빈곤한 게 아니고 이게 뭐 세상 사는 게 다 뭐 그렇게 완벽할 수 있는가요? 부족한 것도 있고 그러면서 사는 거죠 뭐. 부족한 것도 참아가면서.
저 여기 한번 천마공원이라고 어린이 안전공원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어우, 여기 벚꽃 난리가 났네, 벚꽃. <laughs> 벚꽃이 벌써 난리네. 와, 벚꽃이, 와, 벚꽃 라이딩 찍으러 딴 데 갈 필요도 없네요. 요즘은 동네 어디를 가도 벚꽃들을 많이 심어놔가지고, 아유, 이거 이렇게 심각하네. 이거 이렇게 차를 이렇게 대놓으면 안 되는데. 심각해요. 아이고. 아, 유리는 잘 배네. 아, 잘 보여요. 잘 보여. 잘 보여. 잘 보입니다. 유리는 안전에 이상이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예, 예. 이상 없어요. 자, 여기가 어린이 안전공원이에요. 그 천마산에 있는. 다시 돌려나가죠. 개나리도 많이 폈네요. 개나리. 벚꽃 다음에 피는 게 개나리인가? 봄 되면 꽃이 피는 순서가 또 따로 있더라고요. 벚꽃이 이제 질 때 되면은 개나리가 만개를 하고, 그 다음에 진달래도 필 것이고, 그리고 요즘은 또 벚꽃 졌다고 아쉬워할 필요 없는 게 또 이팝나무라는 게 있잖아요. 이팝나무. 이팝나무를 많이 심어놔가지고 벚꽃이 지고 나면 또 잎밭이 만개를 해서, 이팝나무가 만개를 해서, 이팝나무도 또 벚꽃 못지않게 또 굉장히 볼만하더라고요. 목련도 있네요. 저쪽에 목련도 거의 많이 졌네. 목련은. 속도를 좀 높여보죠. 속도를 높이면은 뒤에 지금 61km요. 70이요. 아이고. 자, 이제 한번 산길로 한번 가보시죠. 여기도 등산로 입구예요. 원적사라고 해가지고 절이 하나 있고, 이쪽 절 옆으로 해서 남한산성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는데, 이 코스가 아주 완만하니 트레킹 코스로 아주 좋습니다.
여기는 진짜 동네 분들 아시는 분만 오는 그런 진입로입니다. 여기 남한산성 올라가는. 저기 보이는 게 원적사고요. 자, <laughs> 이 바이크가 어드벤처 바이크라 이게 올라가긴 올라가는데 여기 한번 올라가 볼까요? 아무래도 여기가 또 제 오토바이가 또 명색이 어드벤처 아닙니까? 어드벤처. 이런 산길도 너끈히 주파할 수 있는 그런 바이크라 뭐 여기는 뭐 껌이죠, 뭐 올라갈 때. 자, 여기가 바이크가 갈 수 있는 저기예요. 마지막 길. 아휴. 자, 이 산풍경 한번 찍고 등산하시는 분들이 꽤 많죠. 이쪽으로 올라가면은 배드민턴장도 나오고 이제 등산 코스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쪽 골프장 옆에 길로 해가지고 남한산성 성곽까지 올라갈 수 있는 완만한 트레킹 코스. 그래서 저쪽으로 가면은 이렇게 단거리로 빠른 시간 내에 올라갈 수 있는 코스가 있는데, 완만하게 트레킹 운동하고 싶은 분들은 이쪽으로 오면 좋습니다. <laughs> 야, 이거 참말로 어쩔. 여기가 나름 우리 동네에서는 솔밭 명소예요. 옛날에 저 초등학교 때는 여기 저기 보이는 그 솔밭 있죠, 솔밭. 솔밭으로 소풍을 많이 왔어요. 여기가 소풍 코스예요, 소풍 코스. <laughs> 지금은 사유지처럼 돼 있지만 옛날에는 여기가 다 공유지라 이쪽에 이런, 제 기억으로는 이런 농가 이런 게 없었던 것 같은데 이쪽으로 그 많은 아이들이 여기서 뛰어놀아도 아무 안전에 이상 없을 정도로 여기가 굉장히 분지가 완만하고 그 솔밭이 잘 형성된 그런 산 기슭이에요.
그렇죠. 자, 일단 내려가서 한번 또 녹음이 잘 됐나 한번 확인을 해 봐야 되겠습니다. 이쪽으로 해서도 올라오고요. 내려가야죠. 자, 내려가시죠. 이게 바이크가 가볍고 경량이라 여기를 올라왔지, 제 브이스트롬 1050 같은 거 가지고는 여기 제 실력으로는 올라오지도 못해요. 발도 안 닿고 잘 땅에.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런데 막 다닐 때는 요 dx250이 250cc 경량 어드벤처가 요런 데 다닌 데는 더 안성맞춤이에요.